랄로하 하자마자 바로 시작해버렸다. 랄랄라. 나이스. 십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시작! 근데 이때 갑자기 과도하게 늘어나, 사람들이. 이렇게 늘어나지. 대박인 거야, 이 정도면. 시작. 시작. 신나는 축제. 재밌겠다. 왼쪽 핑크색 타야 돼. 지금이야. 나이스! 일! 일 등! 그래, 잘한다. 야, 어, 제발. 아니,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내려, 느렸다니. 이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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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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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저 풍선이야. 풍선일 거야. 내가? 풍선이 아닐까, 설마? 오, 이걸 피했어? Nice, nice, nice. 뚜뚜뚜, 뚜뚜뚜뚜, 뚜뚜뚜뚜. 얍! 야, 비켜! 야, 비켜! 한번 저거 타보자, 우리도. 타보는 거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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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잘 탔어! 후! 잘 탔어! 오! 와, 대박! 재밌네, 이거? 와, 대박! 내가 이런 걸 잘하다니. 오! 망했다. 될 줄 알았는데. 오! 일곱 번째. 음, 나이스.
어. Nice, nice. 얍! Nice. 아, 원래 저렇게 가도 되는 거야. 몰랐었어. 음. 아. 점프! 이쪽에 이게 딱 들어가면 된다고 했지? 고맙다. Thank you, thank you very so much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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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들어가, 들어가. Nice, nice, nice. Nice, nice. 딱, 딱, 딱. Slap! 왜, 왜, 왜 갑자기 slap이 나왔지? 아, 왜, 왜 slap이 나온 거지? 이상해. 아, 난 그냥 안정적으로 갈래. 아니야, 좀 살짝 아주 위험하게 가면 나 그냥 이렇게 죽었어. 똑같아. 오, thank you? 오, thank you가 아니라 no thank you. No thanks. 에이! Oh no! What? 설마 여기서 망하는 건 아니겠지? 그래, 아닐 거야. 아닐 거라고. 오! 왜 끼는 거야, 여기서? 응? 도대체 왜 끼는 거지? 또 들어가. 오, 호잇, 호잇! Nice, 살았다. 이거 들어갈 수 있어! 있어! 그래, 할 수 있다. 어, 뭐냐? 오! 오, nice! 겁나 좋아. 아, 아, 안 돼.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자. 또 다시. 똑같이 왼쪽으로. Nice. 착지 완벽. 완벽. 안 돼. No벽. No완벽. 음, 살았대. 점프만 잘해주면 돼. 아니, 왜 이게 걸리면.
얘가 하는 거였어. 오! 어? 쫙! 쫙! 근데 설마 탈락은 안 하겠지? 그치? 튀. 아니, 저기요? 헤이, 가이즈, 폴, 가이즈인데. 흐아! 살았다. 또 가면 돼. 가면 돼. 호! 안 돼. 나이스, 성공! 오, 사, 삼, 이, 일. 저기요? 왜 이렇게 많이 죽, 왜 이렇게 많이 죽어? 아, 대박! 대박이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우, 아주 짜릿했어. 아니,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 으, 죽을 뻔. 이렇게 늦게 걸리지. 늦게 걸리지. 이상하다. 그렇지, 빨리 걸려야지. 아, 이거 내가 가장 못하는 건데. 그냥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, 좀. 그치? 아니! 저기요? 그렇지. 아주 살짝 똑똑해. 밀어. 그리고 점프해서 잡아. 아, 못 잡아. 아니, 저기요? 이야, 탈! 탈, 탈, 무비, 빔. 이거 깰 수 있어? 아니, 왜? 이야, 촤! 으, 날 막았어, 감히. 어, 날 감히 막았어. 저쪽으로 뛰어야 되나요? 어, 오, 됐어. 나이스다. 이자. 뛰어. 후핫, 핫, 핫. 후핫. 나이스가 아니야. 뚱이다, 또. 뚱, 뚱투. 또투.
똑같이 뜹니다. 안 돼! 너 못할까? 있을 것 같은데. 그치, 할 수 있어, 이건. 그래, 나는 당연히 할 수 있지. 이 정도는 해줘야지. 그래. 왜 내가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야? 이건 내가 첫 번째로 올라간다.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. 조절, 자. 아니야, 가지마, 얘들아. 저기요? 저기요? 일로 내가 가면 된대. 야, 이거 점프할 수 있어? 점프! 아니, 왜 막는? 안 돼! 자, 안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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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, 망했어. 잠깐만. 얼마나 했었지? 보통 내가 어, 사 라운드에서 더 많이 죽었는. 그치? 아니, 이거 삼 라운드. 아깝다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자, 그러면 로바.